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7회 시청자 커스텀 토너먼트 X 예선 그룹 B조 첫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자, 이치카님의 조합입니다. Rhino Horn, 360, 볼. 자, 그리고 거기 맞서는 상대로는 종이님의 조합입니다. Dran Dagger, 460, 러쉬. 그냥 순정 조합이네요. 자, 라이노 대 대거. 아, S대시로 달려든 건 라이노혼인데 스스로 burst 난 것 같아요. 자, 저렇게 S대시로 빠르게 달려가도 상대 쪽 hit point 잘못 맞으면은 저렇게 스스로 달려들고도 burst, 라이노 extreme finish로 만회합니다. 자, 두 베이의 한순간의 입장이 역전됐어요. <laughs> Burst도 extreme finish도 둘 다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었고요. 자, extreme finish 계속 정타가 안 났어요. 아, 크게 한방 히트 벽에 맞고 심하게 흔들리는 드랜대거, 스태미너가 급격히 깎여나가고 spin finish 마무리당합니다. 자, 이치카님이 본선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어지는 예선 그룹 B조 두 번째 경기. 자, 외국분 같아요. 가면 X, 헬즈 사이즈, 360, 플랫. 자, 그리고 거기 맞서는 상대로는 혈룡님의 레온클로, 580, 오브. 아, 레온클로는 악조건의 parts를 다 갖다 붙인 <laughs> 그런 느낌이 들어요. 자, 언제쯤 레온클로가 뭔가 이 조합을 해가지고 이기는 걸 볼 수 있을지. <laughs> 자, 헬즈 사이즈 플랫. 그래도 스태미너로는 승산은 있지 않을까, 레온클로가. 아, 레온클로 스핀. 레온클로 지금처럼만 하면 승산이 전혀 없잖아요. 아, 여기서 burst 한번 뺏기는데, 아, 괜찮아요. 레온 아직 승산이 있습니다. 자, burst 한번, 스핀 한번. 스코어는 2대1.
아, 여기서 연속으로 burst를 허용하는 레온클로. 아무래도 5 계통 ratchet이 타점이 노출이 너무 많아요. 자, 가면 X 본선 진출. 자, 이상으로 제7회 토너먼트 예선 그룹 B조까지의 경기가 모두 종료되었고요. 저는 예선 C조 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